예, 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254번째 시간이고요. 저번 시간하고 거의 비슷한 제목인데 호주 산불에 관한 내용입니다. 전 시간에는 호주 산불이 육류 양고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가 봤고요. Global Goat Meat and Sheep Market 그거에 관련된 내용이고, 이번 시간은 이제 하루 지나가지고 나온 뉴스인데, 전 시간에는 미국 쪽, 영국 쪽의 뉴스였다면은 영국 쪽에서 만든 뉴스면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이번에는 미국 쪽에서 블룸버그 통신사에서 만든 뉴스입니다. 아무래도 관심을 가지는, 이렇게 조금 관심을 더 가게 하는 이유는 호주의 육류가 뭐 소고기도 있지만은 양고기, 그 다음에 염소고기가 우리나라 시장에 아마 영향을 일정 부분, 얼마까지인지는 모르지만 영향을 미칠 거라는 생각하에 한번 살펴보는 중입니다. 전 시간에 했던 내용은 보면은 제목이 육류 시장하고 양고기 시장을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다면은, 이번 시간은 포인트가 보면은 어떻게 해놨냐면은 전체적인 제목은 보면은 호주인이 Australian이 먹고 입는 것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뭐 이런 식으로 해가 제목을 달았습니다. 보면은 이제 sorghum slump라 해가지고 수수가 지금 생산하는 추세로는 약 70%까지 감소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수가 그냥 단순한 뭐 그런 차원보다는 이게 가축, 그 동물들을 키우는데 필수한 그 이제 사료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영향을 주는 걸로 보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쭉 한번 원문을 한번 읽어보면은 그 호주에 이제 영향을 산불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호주의 농업 부문이 많은 이제 불탄 목초지라든가 가축, 그리고 razed vineyard, 그러니까 vineyard 같으면은 포도밭, 포도농장 뭐 이런 등에도 영향을 줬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아직 불이 어떠한 것을 더 두려움을 더 많이 위험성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damage, 피해 손실 입은 것을 수량화하는 것은 아직 이른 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분석가 및 산업의 해당 산업 관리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말하기를 아직 예측하기는 이제 뭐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이제 호주의 낙농 공급, 낙농 산업, 우유 산업이 가장 많은 타격을 입을 것이라고 보이고, 특히 그 주 생산주인 빅토리아하고 뉴 사우스 웨일즈가 가장 많은 농업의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론 이제 낙농, 우유 쪽이 그렇고, 그 다음에 육류, meat, 그 다음에 울, 모직, 그 다음에 honey output, 뭐 꿀, 벌꿀 관련 생산이 많이 감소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약 1140만 헥타르, 그 2800만 에이커인데 이게 면적이 어느 정도냐면은 1140만 헥타르 곱하기 1헥타르가 10,000제곱미터니까 하면은 평으로 나눠 나중에 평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보면 10억, 100억, 344억 8,500만 평입니다. 이 정도 크기인데 이게 이제 이게 지금 뭐 blacken 됐다. 이게 완전히 초토화됐다는 얘기인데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은 land area 경작 지역에, 호주 경작 지역의 약 1.5%가 되고 그게 스코틀랜드 면적보다도 더 넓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불탄 지역의 약 반 이상이 뉴사우스 웨일즈와 빅토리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호주의 농업, 그러니까 vegetation, 채소류 쪽, 그 다음에 산림, 그 다음에 국립공원 등이 이제 있는 그 NSW, 뉴사우스 웨일즈와 빅토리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 이상이. 그 다음에 crop growing farmland areas of intensive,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집약 농업이 있는 지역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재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농업 관련 영향은 다음과 같은데, 일단 낙농, dairy하고 그 다음에 meat, 저는 뭐 주로 관심 있는 게 meat이니까 육류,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울, 모직 쪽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fruit, 과일 쪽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부분하고 대략적으로 보면 dairy 쪽은 쭉 한번 보면은 이게 필요하신 분은 한번 쭉 쳐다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육류 쪽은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 사우스 웨일즈하고 퀸즈랜드 두 개 주에서는 약 250만 헥타르가 파괴됐는데, 여기는 이제 두 주는 key producer, 그러니까 붉은 고기, 육류 생산의 중심지다. 그리고 약 8만 개의 ranching property, 그러니까 목장, 예, 목장 운영하는 부동산, 그러니까 한 8만 개의 목장을 가진 농장들이 그 country의 main affected, 그러니까 영향을 받은 지역에 있고 8만 개 정도가. 그 다음에 Industry Group Meat and Livestock Australia, 그러니까 화요일 MNA 호주 축산공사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8만 개 정도의 부동산이 뭐 불에 타가지고 영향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e extent of full impact로 하면 가축, livestock에 대한 전체적인 영향을 미친 정도는 아직 알려져 있지 않지만 좀 시간이 이해하는데 알게 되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제이슨 스트롱 씨가 얘기를 했는데, 호주 축산공사의 뭐 managing director, 그러니까 뭐 관리 뭐 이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장 최근의 정보는 최근의 정보, 가장 최근에 이제까지 이제 축적된 정보에 의하면은 호주의 소무리가 소무리 그러니까 소떼무리, 그러니까 뭐 농장수나 뭐 비슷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심각하게 영향을 받은, 타격을 받은 지역에 살고 있는, 키우고 있는 소의 무리의 약 9%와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타격을 받은 지역에서의 약 11% 정도의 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개 합치면 한 20% 정도, 호주 전체의 20% 정도의 소가 영향권 안에 있다, 타격을 받은 지역 안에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심각하게 받은 데는 9%, 약간 부분적으로 받은 데는 11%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좀 저희들하고 직접 제가 하고 있는 업종과 직접 관련이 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170만 마리의 양과 45만 마리의 소가 손실받는데 according to Matt Dalgliesh, analyst at Mecardo, 메카르도 분석자인 뭐 매트 씨에 따르면은 170만 마리의 양, 그 다음에 45만 마리의 소가 소를 잃었다, loss, 손실을 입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 하면 that would result in 호주 양무리, 양떼의 약 2.4%의 감소, 손실, 감소를 가져올 것이고, 그 다음에 소는 1.8% 정도의 감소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2020년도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체릴 칼리시 고든 씨, senior analyst, 곡물하고 오일시즈의 라보뱅크 전문가 뭐 선임 뭐 연구원 분석자가 얘기하기를 막대한 많은 이제 가축 손실은 Eastern 빅토리아, 동부 동쪽에 있는 빅토리아 동쪽에 더 많은 손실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육류에 대한 내용인데 구체적인 수치로 보면은 아주 심각하게는 9%, 그 다음에 덜 반쯤 심각한 데는 11% 해갖고 약 20%가 영향을 받았고, 그 다음에 양은 1.7 million, 그러니까 170만 마리, 소는 45만 마리가 영향을 손실을 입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울에 대한 부분도 나오고요. 뭐 13%, 17% 뭐 이렇게 해갖고 영향을 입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예, 과일도 같은 개념으로 영향을 입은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밑에 부분은 구글에서 자동 번역을 길을 돌려가지고 그냥 올려놓은 거니까 필요하신 분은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블룸버그에 대한 내용은 여기에 나와 있는 그대로고요. 뭐 이번 시간은 이제 전 시간과 비슷한 같은 개념으로 호주 산불에 대한 영향을 추가적으로 한번 기사가 또 미국 쪽 블룸버그에서, 뉴욕 쪽에 있는 블룸버그에서 나왔기 때문에 한번 더 살펴봤는데, 아마 내용은 전 시간의 내용과 거의 뭐 유사하거나 비슷한 걸로 판단이 됩니다. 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